받을게요. 와, 동료 이야기를 완성했다는데? 뭐야, 동료. 자, 지금, 자, 피날레로, 예, 폭죽놀이 하나 하고 갈게요. 예, 폭죽 하나, 9짜리 깨어난, 예, 잘 썼다. 예, 1도 안 뜰 것 같아서 질렀고요. 자, 우선 동료부터 갈게요. 그게 맞지? 형들, 동료부터 가는 게 맞잖아? 동료부터 갈게요. 여기서 전설 동료 많이 뽑아봤는데, 제가 필요한 게 안 나와서 제 뽑아다 날라갔지 뭐. 아유, 희귀라도 고맙다. 오, 뭐야, 희귀 3개. 이게 꼭 전설 동료랑 희귀 동료랑 같이 있는 데가 좀 잘 치더라. 이런 게 희귀가 잘 쳐. 아, 말하니까 안 치네. 이거 녹색이셨네. 사람 뒤통수 치는 거 마냥 기가 막히게 치더라고요. 예, 퍽치기. 이런 거에서 영웅 친다니까, 그냥. 여봐, 여봐, 여봐. 그치? 이런 거에서 희귀 친다니까.
K 성아님 추천 감사합니다.
꼭 전설이랑 같이 있는 거에서, 뒤통수 치는 거. 디안 나왔어도 뭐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겠네. 제법해야 되니까. 그래서 합방할 것 같거든요, 다. 그렇게 해서 합방하기도 좋게 만들어 놓고. 어! 머신이고! 어? 아, 근데 또 디안이네. 아, 또 디안이야. 디안만 3번 나왔는데? 결과 보기를 눌리는 게 더 잘 나온다고? 이노 팬인가? 그래요? 결과 보기 8번 눌릴 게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, 형? 평계합 할 거야? 김인호 팬이기 때문에, 이노 팬이기 때문에 불 안 깔 겁니다. 자, 즉시 보기 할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충전해라.
BJ 민턴, BJ 달링님 추천 감사합니다.
여섯 번, 일곱 번, 어? 우와! 아이, 감사합니다! 이노! 이노! 얼굴값만큼 팬들도 장난 아니구만! 어디 갔어? 아, 근데 또 2등이 나왔네. 아, 근데 제법해야 돼요. 예, 좋긴 좋은데, 그게 마냥 썩 좋지만은 않네요. 예, 있는 게 나왔네, 또. 자, 우선은 동료 뽑기를 해서, 동료에서 뽑기에서 전설이 2개가 나왔어요. 영웅도 2개 나왔네요. 요렇게 나왔는데, 예, 다 있는 거예요. 예, 또 제법해야 돼. 제법이 무섭잖아. 동료는 다 했고, 이제, 탈 것 갈게요. 탈 것에서는 3개 나왔네요. 3개. 4개가 아니었네. 괜찮게 나왔네. 잘 나왔네요. 예, 잘 나왔어. 아, 자, 여기서 좀 나와야 돼. 가자. 갈게요.
아, 제발. 한 마리 이상만 줘. 한 마리 이상. 그렇지. 이거 치는 거였지. 그렇지. 한 마리 괜찮아. 한 마리 괜찮아. 오, 두 마리! 감사합니다. 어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얘 나오는 거고, 얘는 꽝이고, 얘 나왔고. 아. 한 마리만 줘요. 한 마리만. 한 마리만요. 한 마리만. 한 마리만요. 그렇죠. 아, 감사합니다. 한 마리. 어우, 한 마리만 주시면 돼. 한 마리만. 여기서도 한 마리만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나올만한데, 얘 왼쪽에. 마지막까지 안 치니? 나온다. 오른쪽. 쳐야지. 이거 안 친다고. 이게 설마 진짜 레알 팩트? 5번 도전 갈게요. 3, 2, 1. 아, 제발! 나왔다! 와, 나왔다! 나왔는데 리노네? 오케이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예, 나왔는데 리노인데 감사합니다. 어쨌든 다 있는 거예요, 셋 다. 제발. 제발 하나만 더 주실 수 있나요? 설마? 설마! 아, 이게 결과가 보이니까. 하나만 더 어우, 샛별아! 고마워. 많이 나왔다. 한 번씩만 갈게요. 자, 뭐가 나와야 되냐면, 제릴이랑 에델미아. 제발. 아, 이게 더 무서워. 3, 2, 1. 아, 없다. 아, 이게 더 무섭다니까. 제발. 있다! 아, 있다! 제발! 아, 진짜 어려워. 힘들어. 제발. 하나 있는데, 하나 있는데, 하나 있잖아. 아, 씨발. 아, 진짜. 2만원은 아닌 것 같아. 예, 그냥 신화 도전 갈게요. 예, 신화 실패해서 나오길 바랄게요. 자, 신화 나오면 안 됩니다. 예, 신화 나오면 안 돼요. 줬대요. 없네, 또. 아, 진짜. 이러면 무과금보다 안 좋은 거야, 지금. 아, 제발 지금 나오겠지, 진짜. 진짜. 자, 4만 잼 떡 사 먹었네요. 예. 이러면 무과금보다 안 좋은 거라니까. 자, 신화 사트다, 사트. 신화 동료나 나와라, 그냥. 신화 사트에 하나 나오면 신화 나옵니다.
전설이 두 번만 실패하면 확정이거든요. 갈게요. 저는 됩니다. 저는 돼요. 이거 나왔고, 희귀가. 그렇지. 전 됩니다. 저는 돼요. 한 개. 감사합니다. 한 개만 나와도 좋아요. 욕심 안 부릴게요. 그렇지. 한 개. 그렇지. 좋아요. 얘 하나 되는 거고, 얘도 가능성 있고. 하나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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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꽝 없어요, 아직. 한 개만. 한 개만요. 자, 한 번 꽝 나왔고, 잠시 쉬고. 한 개, 한 개. 한 개, 한 개. 그렇지. 그렇죠. 감사합니다. 이 자리 좋네. 이 자리 좋아. 좋아요. 한 마리만 주세요. 한 마리만. 얘는 뭐냐, 얘네. 한 마리. 아, 요번에 두 마리 나오면은 진짜. 아, 여기서 한 마리만 나와라. 두 번 실패했지만. 그럼 not bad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Not bad, not bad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어이구, 고아. 좋아, 잘 나왔어요. 잘 나왔어요. 설마 여기서 한 마리 나오면 맨징 완전? 이거 아니네요. 자, 12개요. 우리 V4를 사랑하시는 분들, 예, 저 좀 살려주세요. 그래도 V4 첫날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안 빼고 달려왔던 사람인데, 예, 집은 월세 살지만 V4에 투자한 돈이 지금 5억이 다 돼가도 4억 5천이 넘거든요. 예, 예, 집을 포기하고 V4를 선택한 남자. 아, 제발 좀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, 자기 일어나 있고.
사랑행복마음 벨림님 추천 감사합니다.
형님들 전설업 써주세요. 전설업 3, 2, 1. 눌려 한번. 자, 주사위 던져졌습니다. 자, 눌려. 3, 2, 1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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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 마리 나왔네. 와, 두 개 나온 거에서 한 마리. 한 마리. 제발. 3, 2, 1. 제발요! 가운데 거! 가운데 거 하나만! 제발! 제발! 아직 한 발 더 남았다. 빠르게 도는데? 뜰만한데? 여기서! 와, 이거 하나인데! 와, 뜰만한데! 와! 와, 이거 진짜 뜨는 줄 알았다. 방금 거. 오케이, 나이스. 느낌이 왔지? 그렇지! 기가 막혔다. 기가 막혔다, 잉? 저거 더럽게 힘든데, 저거. 오케이! 뭐야! 야, 개잘 떴네? 설마.
어? 와, 돌았노! 야, 신화 오늘 엿다 썼는데? 야, 이걸 한 번에 한다고? 아, 신화 오늘 졌다 썼노. 야, 저거 더럽게 안 되는데. 와, 씨. 습격자 16개 까면 보통 몇 개 나와? 평균이 2개인가 보네. 가자. 3, 2, 1, 고! 우선 한 개 떴고. 한 개 떴나 본데? 씨발, 조졌네. 오케이. 요렇게까지만 하고. 무과금이네요.
유차디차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유, 씨부라 새끼 이거.